자, 저희가 지금 리로 빠져야 돼요. 리로, 신촌리로. 왜냐면 길을 잘못 들었는데,
길을 잘못 노가리 까다가
우리가 또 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다면 오늘의 테마는 발길이 머무는 곳. 그렇기 때문에 이 데미지를 좀 입지 않습니다.
발길이 머무는 곳에
즉석여행.
숨결이 느껴진 곳에 내 마음 머물게 하여 주오.
야, 저희가 돌고 돌다가 읍내를 만났네.
그대 긴 밤을 지샌 별처럼.
이 자연, 이 숲속. 지금 문을 열었는데, 아, 공기가 좋아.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풀 색깔들을 좋아합니다. 연녹색. 완전 여름 말고.
횡성휴게소 강릉 방향.
나 등 한번 찍어줘요.
어?
나 등.
응? 뭐야 이 해골은?
빛납니까?
그러니까 <laughs> 네가 돌리면 어떻게 내가 돌려? 해골.
반짝반짝이야?
뭐야, 뭔 의미야?
<laughs> 그냥
아줌마들 저 청바지에, 아줌마들 청바지에 은박지 박은 거지.
큐백
<laughs>
이빠이. 나들이 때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 입어줘야 된다고.
맞아.
서피비치.
저희가 지금 목적지가 어디 어디?
서피비치.
서피비치. 예, 거의 한국의 하와이급이라 불리는 서피비치로 가고 있는데 지금 사실 1시 반 근접이 됐는데 밥을 못 먹었어요, 저희가. 그래서 원래는 둘이 지금 다툼이 있었습니다. 싸웠어. <laughs>
그냥 가, 그냥.
자, 일단 저희가 오긴 왔는데 밥을 먹고 왔어야 정상인데, 왜냐면 여기 앉아서 이 자리값 내고 커피를 마시겠다라는 거였잖아?
응.
근데 지금 공복에 이 커피를 굳이 마시고 여기서 허기진 채로 뭔가 이걸 찍는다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좀 힘든 일이야. 그래서 그럼 일단 여기 한 몇 걸음만 가서 맛만 보고 시내로 갑시다.
그럽시다요. 응. 그러면 안 올 것 같은데, 또 이따?
왜 안 와? 이거 어?